도로 위에서 모든 시선을 사로잡는 새로운 SUV, 바로 2025년 형 기아 쏘렌토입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가족용 SUV가 아니라 고급스러움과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조화시킨 미래형 SUV로 불리고 있습니다. 도시 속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는 이 차량은 한번 보면 잊을 수 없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기아 쏘렌토의 외관은 한눈에 봐도 강렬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진화했습니다. 새로운 패밀리룩의 tiger face 그릴은 더욱 넓고 입체적인 형태로 변경되어 존재감을 강화했고, 양쪽의 LED 헤드램프는 얇고 날카로운 라인으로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이전 세대보다 낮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크고 안정적인 비율을 가지고 있으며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이 연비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측면은 매끈한 캐릭터 라인과 크롬 포인트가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후면부의 수직형 LED tail lamp는 최신 기아 디자인 철학을 완벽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20인치 휠 디자인은 SUV의 강인함과 도시적인 감각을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도 쏘렌토는 진화했습니다. 기본적으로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281마력에 달합니다. 전자식 AWD 시스템과 8단 습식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신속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정숙함과 부드러움을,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가속과 뛰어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또한 drive mode selector를 통해 노멀, 스포츠, 에코, 스마트, 스노우 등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게 차량을 조정할 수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이 크게 향상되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경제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고급 세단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는 하나의 곡선형 패널로 연결되어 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실내는 고급 나파가죽 시트와 크롬 포인트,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품격 있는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2열과 3열은 넓은 공간과 다양한 시트 조절 기능을 제공하여 가족 단위 이용자들에게 완벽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쏘렌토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SUV답게 기아 커넥트 시스템, 음성 인식 제어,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무선 충전 패드 등 첨단 편의 사양을 모두 탑재했습니다. 안전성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기아의 최신 ADAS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가 언제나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HDA2는 반자율 주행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모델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국내 기준으로 약 3,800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간 더 높은 가격대이지만 연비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결론적으로 2025 기아 쏘렌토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디자인과 기술, 편안함과 퍼포먼스가 완벽히 융합된 프리미엄 SUV입니다. 매력적인 외관과 진보된 주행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첨단 안전 기술까지 쏘렌토는 모든 면에서 진화한 완성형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를 한번 경험하면 다른 SUV로는 쉽게 돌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기아 쏘렌토가 2025년 SUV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오고 있는 자동차.